안녕하세요. 피투피올 채널입니다. 영화 리플레이 곧 개봉하는데요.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. 11월 6일에 개봉하는 리플레이. 요게 뭐냐면요. 스캔들에 휘말린 아이돌이랑 부상 입은 태권도 유망주, 뭐 이런 청춘들이 모여서 태권도로 인생 역전을 꿈꾸는 그런 얘기예요. 되게 따뜻하고 유쾌한 청춘 성장 드라마죠. 자, 그럼 이 영화 왜 봐야 하는지 딱 세 가지만 짚어볼게요. 첫째는요. 주인공들 사연이랑 관계가 진짜 흥미진진해요. 그러니까 스캔들 터진 아이돌 은채 있잖아요. 조수민 씨가 맡았는데 아버지 빚 때문에 태권도장을 맡게 돼요. 근데 거기 사범이 부상 때문에 선수 생활 접은 태권도 에이스 희찬인 거죠. 김동완 씨요. 둘이 어릴 때 만났다가 딱 재회하는 거예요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은채 전남친, 재벌 2세 수열까지 나타나서 좀 위험한 제안을 하거든요. 아슬아슬하겠죠? 두 번째, 이 영화 장르가 진짜 다양해요. 청춘 로맨스는 기본이고요. 태권도 액션에 코미디까지. 볼거리가 많다는 거죠. 특히 그 오합지졸 태권도 취미반 회원들 있거든요. 조폭 출신 택배기사님부터 수다쟁이 주부님까지. 이분들이 뭉쳐서 전국대회 5승을 노리는데 이게 또 엄청 웃기고 감동적일 것 같아요. 마지막 세 번째, 감독님이랑 배우들 요 조합도 기대 포인트예요. 감독님이 오싹한 동거 같은 거 만드신 황경성 감독님이고 주연 배우 조수민, 김동완 씨가 실제로 태권도 액션을 꽤 잘 소화했대요. 어우, 기대되죠. 아, 그리고 트로트 가수 마리아 씨도 영화에 처음 나온다고 하니까 이것도 은근 꿀잼 포인트. 정리하면 리플레이는요, 꿈이랑 사랑, 성장을 향해 다시 뛰는 청춘들의 이야기. 유쾌하고 따뜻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